예, 이 사이사이에다
오늘 수학 어, 수능고사 보는 날이라 날씨가 좀 쌀쌀해서 김장 담그기에는 아주 제격인 날씨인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어, 또 담근 김치가 우리 어렵게 사시는 혼자 계신 어르신들이나 또 덕유한라복지관에 아주 큰 위안과 힘이 된다라고 어, 보여집니다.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어, 우리 참좋은교회 여러 성도님들처럼 어, 이웃을 함께 보듬고 가는 이런 어, 마음씀이 있어서 부천은 참 멋진 도시인 것 같습니다. 우리 김홍조 목사님 어, 오늘 같이 김장 담그신다는데요. 오늘 뜻깊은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우리 교회 주변에는 어려운 가정이 많이 계세요. 독거 어르신들도 많이 계시고, 그래서 그분들 따뜻한 겨울 함께 나누고 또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이런 행사를 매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아, 저희 다단 미용실은요, 최소의 시간으로 어, 최대 뭐 연출을 빨리빨리 해드리니까요. 저희 다단 미용실 많이 애용해 주세요.
이젠 양꼬치 구이가 대세! 연하고 부드러운 양꼬치 구이를 드시고 싶다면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으로 고고! 전 세계 미식가들을 울린 양꼬치 구이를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에서 일만 원대로 즐기세요. 언제나 신선한 재료만을 선별, 고객들께 깔끔한 맛을 선사하는 곳, 연길 양고기 전문점. 주차장이 완비된 백여 평의 쾌적한 분위기에서 가족과 연인과 친구와 함께 단백질이 풍부해 건강식으로도 유명한 양꼬치 구이를 즐기세요. 그 어디에서도 맛볼 수 없는 그 맛. 생후 일 년 미만의 램만을 사용해 부드러운 육질이 가득! 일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으로 양꼬치 구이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언제나 최상의 맛과 품질, 고객 제일주의를 실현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양꼬치 구이 외에도 양갈비, 연변냉면, 연변순대, 청도맥주 등 다양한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 연길 양고기 전문점. 부천 연길 양고기 전문점은 부천 북부역에서 오십 미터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약 문의는 공삼이 육오이 삼삼육삼.